제가 똥 누고 내가 치우니까 <laughs> 이렇게 보고 잘 치우나 보고 있어. 야, 너도 이거 봐, 이거 봐. 이거 이 지금 똥 캔 거예요. 나는 초보 집사. 아름이 똥 넣은 거 다 이렇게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 아, 참나. 아이고, 이쁘다. 네가 똥 넣은 거 내가 치웠다, 임마. 어. 뭐하냐. <laughs> 웃기다. <laughs> 저렇게 하고 있어. 화장실 주변에서, 어? 화장실 주변에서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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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, 이거. 뭐야, 이거. 이거 뭐야? 이 똥 싸나? 야, 니들 되게 웃긴 놈들이다. 응? 놀다가 똥 싸다가 똥이냐 오줌이냐 그것이 문제로다. 아, 오줌 넣네. <laughs> 오줌 넣고 열심히 덮고 있네.
여기 오줌 누는 거를 이렇게 별이가 보고 있어요. 별이가 보고 있어요. 이렇게 너 오줌 누는 거. 별이가 오줌 누는 거를 보고 있어요. 응? 빨리 놀아. 별이가 오줌 누는 걸 보고 기다리고 있어. 자, 기다렸다가 김치는 그것도 모르고 열심히 오줌 누는 거 덮고. 그만 덮어도 돼. 똥도 넣었네. 똥도 넣었어. 똥도 넣고 오줌도 넣고. 아이고, 똥냄새. <laughs> 똥냄새 맡는다. 똥. 아이고 참나. 이거 똥 있다. 똥 두 덩어리. 열심히 덮네. 열심히. 어이구, 진짜 열심히 덮는다. 그만해도 될 텐데. 다 잘 덮었다. 김치야, 그만해도 돼. 너 얼마나 잘 덮으려고. 빨리 나와 임마. 아이고, 정성이다 정성. 냄새 맡고. <laughs> 튀어나왔다 튀어나왔어. 똥덩어리 튀어나왔네. <laughs> 참나. 옆에 있다 옆에. 뒷다리. 뒷다리 덮어야지. 그래, 거기 거기 덮어. 그렇지. 그렇지. 됐네. 또 또 또 또 나왔다. 아이고, 그만하고 나와라. 아이고. 아이고, 묻었다. 아이고, 다 했어. 이제 나와. 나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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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아이고, 여기는 똥 누고 저긴 또 싸우고 있어요. 엄마랑. 엄마랑 여기 싸우고 있어요. 방금 똥 누은 김치가 가, 가세했네. 가세했어. 어? 똥 누운, 똥 누운 발로 지금 엄마랑 지금 열심히. 응? 이거, 이거, 이거. 일단 저는 똥을 좀 치워야겠습니다. 아이고, 김치야, 이렇게 봐. 우리 똥 누운 거, 김치가 방금 전에 똥 누운 거. 여기 오줌이네. 오줌, 오줌. 여기 김치 있어요, 옆에. 얘가 똥 누고 오줌 누는 거야. 에이, 뭐냐 이거. 에이. 그 다음에, 아이고, 여기 있네. 똥 나왔네. 똥 나왔어. 이걸 감자라 그래요. 감자. 감자 두 개.
따끈따끈하네. 세 덩어리, 세 덩어리. 우리 옆에서 김치가 이렇게 보고 있어요. 지가 똥 누고, 지가 오줌 누고, 똥 누고 오줌 누는 거는 집사가 치우고 감독하고 있어. 감독. 여기 오줌 냄새가 징하네. 아, 있냐 없냐. 미꾸가 덮으면, 아니, 아니, 김치가 싼 거 덮으면 제가 이렇게 찾아서 이렇게 다시 깔끔하게, 여기 있네, 좀 있네. 깔끔하게 정리를 해줘야지. 다, 아, 야, 또 눌러 들어가네 너? 또 말이야. 오늘 요렇게 김치가 지금 세 덩어리에 오줌 두 덩어리 넣었어요. 요거는 어떻게 하냐면, 이게 지금 방금 전에 화장실에서 김치가 이거 한 거 지금 캔 거거든요. 지금 똥 세 덩어리, 오줌 둘. 여기 이제 두부모래인데 이걸 그대로 이렇게 버리면 됩니다. 이렇게 버려갖고 버렸죠. 그 다음에 이거는 이렇게 물로 내리면 잘 내려가죠. 이렇게 끝. 예, 시원합니다.